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야,
예.
너 바보냐?
바보 아닌데요. 근데 여기 많이 바뀌었네요. 원래 10년 전에 여기 해바라기 밭이었는데.
뭔 소리야. 여기 30년 동안 식당이었는데.
여기 해바라기 밭이었는데. 근데 많이
너 나 무시하냐?
무시하는 거 아닌데요.
무시하지? 됐고, 너 시간 때우고 이따 와.
저 갈 데 없는데.
왜?
저 친구 없는데요.
친구가 왜 없어?
여기 많이 변했네요. 10년 전에 해바라기.
아니, 뭔 소리야. 야, 꺼져. 이따 엄마 오니까 시간 좀 때우고 와.
지나갈게요.
제품명 백설 요리 올리고당, 원재료명 프락토 올리고당 60%. 야, 먹어. 먹어. 한 잔씩 따라 줬으니까 먹어 이 새끼야. 야, 먹어. 어? 니들 앞에 있는 거 먹으라고 이 새끼들아. 니들이 그러고도 건달이냐? 야, 이 존만한 새끼들아. 어?
사장님!
야, 고개 똑바로 안 숙여? 안경제비.
사장님!
뒤진다 진짜로. 나는 이제 무식하게 안 때려. 어? 니들 때려봤자 내 지목만 아프고 난 이제 대가리 빠가처럼 안 때린다고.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 빨리 먹어. 먹으라고. 먹어 임마! 아, 이 새끼들 진짜. 야, 모자 벗어라.
네.
안경도 벗어라.
죄송합니다.
야, 너 뭐 좀 치냐?
아닙니다.
야, 하나만 얘기할게. 너 억다리라고 했냐?
네, 맞습니다.
너 싸움 존나 못하게 생겼어. 그러니까 까불지 마. 야, 건달 막내들 많이 좋아졌다. 어? 금목걸이 차고. 어? 야, 니들 그 정신 똑바로 차려라.
네.
네. 똑바로 하는 말이야, 알았어? 예. 아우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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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씨발 진짜.
야, 창모야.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애들을 그렇게 조지냐? 어?
아니 형님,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니까 애들 이래주지. 그럼 뭐 해주시는데? 그리고 내 형님한테 분명히 얘기하는데, 오라클 나오면은 내가 관리할 거니까 형님은 손도 대지 마.
아, 정말. 야, 오라클이 뭐 동네 뭐 세탁소야? 어? 그걸 네가 어떻게 가? 창모야, 정신 차려.
뭐야?
너무한 새끼야.
뭐야?
뭐야?
야!
야이씨!
뭐야! 야! 뭐냐고! 야, 얘기를 그만하고.
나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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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! 나와! 나와! 야, 야, 나와, 이 새끼! 야, 나와! 야, 나와! 나, 나오라고, 나오라고! 나오라고! 어, 태식이 왔냐?
장모야.
너 언제 나왔냐?
오늘 아침에 나왔어.
아, 그래.
보기 좋다.
어.
나 갈게.
밥이라도 먹고 가지, 그럼.
아, 아니야. 양경님하고 인사드리려고. 아, 양경님 안녕하십니까.
어, 왔어?
네.
어. 뭐 밥은 먹었어?
아니, 아직 안 먹었습니다.
어.
네.
야, 좋다 그래도.
잠깐 해바라기 식당에 들릴 데 있어가지고.
아, 예. 아, 뭐 그래. 어, 편하게.
가겠습니다.
어.
네, 형님.
야, 너가 좀 저기 데려다 주지 그래?
어, 내가 데려다 줄게.
어.
아니야.
야, 인상 풀어.
아니, 내가 데려다 줄게.
아 형님, 저 씹새끼는 뭐하는 새끼입니까 저거 도대체?
저 새끼 최도필이 보낸 성태식이다. 이거 다 좆됐어.
아, 저 또 왔네 비용신 새끼가. 아이. 엄마 왔어.
아니 오긴 뭘 가봐. 빨리 청소해.
하루 종일 기다렸잖아. 왔다니까.
어? 아이고 내 정신 좀 봐. 우리 태식이 왔구나. 아이고 태식아. 아이고 우리 태식이. 아이고 우리 태식이. 잘 왔다 잘 왔어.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. 어? 그래 이제부터 마음 잡고 살면 돼. 아이고.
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
가 나가. 다시 오지 마. 나가 나가. 엄마라고.
죄송합니다, 어머니.
고기 먹을까? 배고프지? 고기 먹자. 고기 먹자 고기. 고기 먹자.
소고기로 먹고 싶습니다.
돼지고기 먹자 돼지고기.